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6장에서 8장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에 대한 말씀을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6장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모세가 권면하죠. 6장 5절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당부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다하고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첫째, 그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장 6절에서 9절을 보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시시때때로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말씀을 늘 상기할 수 있도록 삶의 자리 곳곳에 말씀을 붙여놓고 말씀을 상고하라, 그렇게 당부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6장 12절을 보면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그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합니다. 왜 조심하라고 했는가? 너는 조심하여 그랬거든요. 왜 조심하라고 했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축하지 아니한 성읍을 얻게 하시고 짓지 않은 집을 차지하게 하시고 그들이 파지 않은 우물과 포도원을 차지하게 하셔서 배불리 먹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배가 부르게 되면 자신들의 능력으로 그 모든 걸 얻은 것인 줄을 알게 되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모세는 조심해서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아야 된다. 잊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잊으면 하나님께서 멸절시킬 것이다. 그렇게 이제 모세가 경고합니다. 7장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중에 이제 세 가지 명령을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나안 땅의 여러 족속들과 상종하지 말라는 명령이에요. 7장 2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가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진멸하라는 것은 아말렉 족속에게 하나님이 명령했듯이, 아말렉 족속을 칠 때 명령했듯이 온전히 바쳐진 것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어떤 거기서 전리품을 얻거나 그러지 말고 다 진멸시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틈을 주면 그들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여호와를 떠나게 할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멸절시킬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그를 사랑하라고 명령합니다. 7장 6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성민으로 삼으셨는데, 그 자기 성민으로 삼으신 이유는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 수가 더 많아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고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의 성민으로 택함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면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모세가 권면합니다. 세 번째 명령은 가나안 족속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7장 17절 보면 이 민족들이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처럼 바로 그들에게도, 가나안 족속들에게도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다. 그렇게 모세가 이제 권면을 합니다. 7장 21절을 보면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그렇게 모세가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치라는 것입니다. 8장은 기억하라 하는 명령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8장 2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연단하시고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의지하게 하셨고 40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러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고 마침내 약속하신 땅에 이르게 하신 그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8장 14절을 보면요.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가나안에서 풍요를 누리게 될 때에 이 이스라엘이 교만해져서 내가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고 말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8장 19절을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면 너희가 반드시 그 땅에서 멸망할 것이라고 모세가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장구하게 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조금 편해지고 조금 잘 되고 그러면 하나님 은혜 잊어버리고 내가 그걸 이룬 것처럼 교만해지게 되어 있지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장구한 복을 누리기는 어렵습니다. 항상 순종이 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를 사랑하는 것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그게 복받는 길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내일 2월 27일 토요일은 신명기 9장에서 11장 말씀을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이 시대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남녀 종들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을 붙들고 상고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장구한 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과 은혜를 이 땅에 크게 드러내는 귀한 삶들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